여러분 안녕. 멕시카나에서 오늘 커피 치킨을 시켰습니다. 이렇게 오네요. 어머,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배달은 빨리 왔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여기에 커피빈 빵이 있나봐요. 어머, 이렇게 생겼구나. 너무 작다. 커피향이 강하게 나네요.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약간 차가워요, 얘는. 냉동실에서 막 꺼낸 듯한, 꺼내서 막 녹인 듯한 그런 맛이고요. 음, 좋아요, 좋아요. 만 이천 원 주고 먹습니다. 할인받아서 원래 만 팔천 원짜리고 배달료 이천 원인데 토탈 만 이천 원에 먹, 먹을 수가 있네요. 와우, 커, 콜라도 있고 치킨무도 있고 없는 게 없네. 배달도 아주 빠르게 와서 대만족입니다. 근데 제가 못 봐가지고 문자를 못 봐서 이제 한 배달 온 지 칠 분 뒤에 봤어요. 음, 막 <clears throat> 문 열었을 때는 커피향이 엄청 나더라고요. 커피 맛은 안 난다고 하더니 진짜 커피 맛은 안 나고 간장치킨이 진짜 굉장히 맛있어요. 어떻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? 진짜 닭이 너무 맛있다. <clears throat> 냄새로는 약간 맛없을 것 같았거든요. 진짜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근데 이게 약간 지점마다 맛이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후기 보고 제일 맛있다고 하는 그 지점에서 시켰습니다. 음, 다행히 그 맛있는 지점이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배달료를 이천 원만 냈었어요. 음, 진짜 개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진짜 또 시켜 먹을 것 같아, 이건. 은근 스트레스 받았는데. 개꿀맛이다, 진짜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가. 진짜 안 시켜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어, 평생. 진짜 맛있다. 왠지 요기요 회원가입할 정도로 맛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시켜 먹으려면 이제 할인 계속 받으면 좋으니까 요기요 클럽 가입할 만큼 맛있습니다. 커피빈 빵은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. 치킨 진짜 맛있네요. 닭이 일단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음, 진짜 대박. 아, 이제 치킨 잘하네. <clears throat> 멕시카나 이렇게 맛있었다니. 왕 맛있다. <clears throat> 짱이다. 카페라떼 소스 먹어볼까? 좀 약간 푸딩 같은 느낌이, 느낌의 소스네요. 덜렁덜렁. 와, 맛있다. 뭔가. 뭔가 맛있어. 음. 뭔가 뿌링뿌링 소스 맛이랑 비슷하다는 후기가 있었는데, 음, 약간 마요네즈 맛 그런 맛이 나네요. 요거트 마요 소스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음, 나 요거트는 좋아하는데, 음, 약간 기름져요. 요거트 소스 맛이 나요. 요거트 소스. 커피향이 조금 섞여있네. 저는 운이 좋게도 배달이 아주 빨리 와서 너무 좋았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짱 맛있네요. 치킨이 일단 맛있는 것 같아. 그 말이 뭐냐면 닭을 좋은 걸 쓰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막 제가 느끼는 바로는 교토치킨은 닭이 너무 예, 야위었고 비비큐는 너무 돼지고 얘가 그냥 우리에 가, 가둬져서 살만 주룩주룩 찌운 듯한 그런 맛이 나는 닭이었단 말이에요. 비비큐는. 비에이치씨는 뭐 괜찮고 맛있고 여기 비에이치씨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다음에 또 시켜 먹고 싶다 진짜. 음, 진짜 재구매 의사 백입니다. 내일도 이벤트 하면 내일도 시켜 먹을 생각.
<clears throat> 사실 냄새는 약간 <clears throat> 별로예요. 제 느낌상. 약간 커피 초콜릿 향기 그런 향기가 나는데 맛은 제 꿀맛입니다. 커피 맛이 별로 안 나서 더 꿀맛인 것 같고 엄청 맛있네요. 서비스도 좋고. 음, 소스는 제 입맛엔 그저 그러네요. 아이, 맛있어. 근데 많이 먹으면 약간 질릴 것 같기도 한 그런 맛이긴 합니다. 뭐 뭐든지 그렇겠죠. 간장치킨 맛이고요. 모두의 예상대로. 음, 간장치킨은 맛있습니다. 음. 옛날 교촌치킨 먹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쯤 그때 먹었던 교촌치킨 간장 맛 같아요. 요새는 교촌치킨 너무 작아가지고 얘가 닭을 무슨 그런 걸 쓰는 건지 모르겠어. 엄청나게 맛있네요. <clears throat> 아유, 맛있다. 아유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네, 맛있어. 아, 근데 조금 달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맛있어. 음, 굿, 굿. 닭다리 진짜 개맛있었습니다, 여러분. 좀 이렇게 치킨을 잘 튀기실까?
<clears throat> 오. <clears throat> 도야지가 되어가는 중. 닭가슴살 싫어하는데 왜 자꾸 닭가슴살 하냐고. 아까 닭다리 딱 맛있었는데 뭐하냐?